대표님, 오늘 근데 기분 안 좋으세요?
조금 아니 <laughs> 어떻게 알았지? 오늘 뭔가 내 생각보다 뭐가 잘 안 되니까 지금 텐션이 안 그래도 쫙 떨어지고 있어서 아, 짜증나. <laughs>
요새 창업이다 뭐다 엄청 힘들어하잖아요.
네.
어떻게 창업을 하시게 되신 거예요?
창업. 그러니까 정말 이유가 많아요. 일단 뭐 돈 벌려고, 뭐 자기개발, 뭐 동기부여, 뭐 여러 가지 다 있겠지만 내가 정말 탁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게 여행 다녀와서. 제가 창업하기 전에 보건복지부 그쪽 가나에 있는 센터에서 일을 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뭐 좀 안 좋게 끝이 났어. 끝이 나고 나니까 이게 막 너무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우리 신랑이 너무 내가 힘들어하고 너무 막 다운돼 있어하고 막 우울증 걸려 있고 막 이러니까 신랑이 그 회사에서 나왔던 퇴직금을 다 나한테 줬어요. 퇴직금을 주면서 지영아, 니 이래 있는 거 내가 진짜 못 보겠다. 니 22살에 만나가 지금까지 니 이런 모습 처음 봤다 하면서 그 돈으로 여행을 갔다 오라 가는 거예요. 돈이 꽤 컸겠죠? 근데 그 돈을 가지고 여행을 홍콩도 갔다 오고 일본도 갔다 오고 괌도 갔다 왔어. 미치겠는 기라. 너무 좋아가지고 뭐 친구들이랑 갈 때도 있었고 가족들하고 갔다 왔는데 갔다 와가지고 이 흥분되는 게 너무너무 좋은데 돈을 싹 쓰고 왔어요. 퇴직금을 싹 쓰고 왔는데 그때부터 다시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나는 진짜 여행하는 거 좋구나. 나 가족들이랑 갔다 와도 좋고 친구들이랑 갔다 와도 좋고 너무 좋은데 이거를 계속 하고 싶다. 근데 아, 이 여행을 정말 가려고 하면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구나. 뭐 우리 신랑 보고 뭐 투잡 쓰리잡 하락할 수도 없는 거고, 내가 다시 보건복지부 센터 가거나 어린이집 가면은 돈을 한 뭐 많아도 200, 250 받겠는 거라. 창업하자. 내가 잘하는 거 찾아가지고 내가 한번 돈 한번 벌어보자. 나도 한번 사장 한번 돼보자. 그래갖고 결정을 했지. 창업해야 되겠다. 근데 지금 이렇게 될지는 생각도 못했지.
대표님이 창업하시면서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성공했다라고 생각하시는 포인트가 있으실까요?
정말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야 돼. 돈을 벌기 위해서 창업을 하면 안 돼. 돈을 벌어서 뭘 할지를 생각하고 창업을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는 거죠. 그 돈이라는 거는 액수가 너무 무한대야. 당장에 요 돈을 못 벌면은 내가 한 1억 벌어야지 부자 된다, 창업은 보람 있다 싶은데 1억 번다는 게 목표가 너무 어딜지를 모르니까 얼만큼 내가 달려가야 될지를 몰라. 근데 내가 요번에 돈을 벌어가지고 제주도 갔다 와야 되겠다. 이 여행의 목적이 있으니까 돈돈 거리지도 않고 뭐 여행이라는 건 30만 원 갔다 와도 갔다 올 수 있는 거고 뭐 300만 원 들어도 갔다 올 수 있는 게 여행이니까 목표는 정확하나 되게 단계가 낮아. 그러니까 나는 생각보다 이걸 클리어를 한 거야. 목표를 이제 step by step이 된 거지.
제주도 한번 갔다 왔어. 아, 다음에는 우리 서울 한번 갈까? 에버랜드 한번 갈까? 딱 2달 만에 또 이뤘지. 그러니까 이게 돈 버는 맛도 나고 성취감도 느끼고 막 올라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창업할 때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돈을 목적으로 두지 마라. 아주 정확한, 정말 내가 좋아하는 걸 이룰 수 있는 거를 해라. 누구는 뭐 가방일 수도 있겠지. 가방 뭐 구찌, 뭐 샤넬, 에르메스 이렇게 가는 것처럼 정확한 목표. 근데 그 목표를 낮게부터 해서 성취를 할 수 있는 그거를 마련해라. 나는 진짜 창업할 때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뭐 저번에도 그렇지만 잘하고 좋아하는 거 직업으로 삼으셨지만 가장 좋아하는 게 그냥 소소하게 처음에 맥주 한 잔 하시고 싶어가지고 시작하시게 된 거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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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는 그런 모티브 너무 좋은데 그것 또한 동기부여가 됐나요?
응. 되지. 나는 이렇게 했잖아. 모든 게 구체적이라고. 여행 가서 그 나라 맥주 먹는 게 그거였고, 그 여행 가서 그 나라의 맥주를 먹고 그 글라스를 사오는 게 목적이었거든. 그거 다 했잖아. 다 했잖아. 하고 그때 한참 일본을 많이 갔을 때인데 오사카, 오키나와 그 또 대표적인 그 다 맥주집이 있거든요. 그거 다 사왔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뭔가 너무 목표점이 너무 훌륭한 사람, 뭐 어떻게 훌륭한 사람? 이건 너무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 맥주 먹으면서 즐기는 사람, 어디 가서 뭐 이런 거 좀 구체적으로 그리고 낮게 이룰 수 있도록 잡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 긍정적인 힘으로 여기까지 올라오셨네요.
네.
목표치를 이루신 거죠.
아, 이러지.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더 해나가실 생각이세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너무 바쁘니까 스케줄이 많고 이러니까 여행을 진짜 못 가겠는 거야. 돈은 지금 사실은 엄청 많이 벌었는데 여행을 못 가. 그럼 나는 불행한가? 아니지. 내가 지금 목적이 달라졌거든. 우리 직원들, 나와 함께하는 이 정리가 좋은 사람들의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는 회사 대표가 되자, 이걸 거야. 그럼 우리 직원들이 여러 직업들이 있었고, 뭐 경력 단절 여성도 있었고, 아무것도 못했던 사람도 있었고, 직업을 처음 가진 우리 20대 직원도 있듯이 그들이 직업을 가졌고 돈을 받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하잖아. 그런 모습을 보면 나는 또 새로운 행복을 찾고 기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목적이 한 가지가 이렇게 있긴 있지만 그 일이 커질수록 그 목적과 상대도 좀 넓어진다? 그렇게 생각해요. 하고 그래야지 사람이 발전이 되지. 또 만나요.
안녕. 그러니까 긍정적인 목표를 확실하게 세우는 거, 그 다음에 그 목표를 소소하게 세우는 거, 그 다음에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좀 긍정적이고 다 같이 협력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지금 포인트로 주셨어요.
소소하게 세우는 거. 어씨, 정리 되게 잘하네.
네. 네.
정리. <laughs> 아니, 왜냐면 이게 우리가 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하니까 내가 이게 머리에서 먼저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나와야 되는데 그냥 막 나오다 보니까 자기가 깔끔하게 정리해줬고, 다음에는 이런 직원을 뽑아라.
아, 좋아요.
창업한다 하면은 다 혼자 할 수는 없거든. 그래서 이런 직원을 뽑아라. 뭐 이런 거 어때요?
좋아요.
갑자기 직원들이 긴장을 바짝 하는데 <laughs> 아니, 이런 직원을 뽑아라.
네, 직원들 지금 왔다 갔다 지금. <laughs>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